카드 덱은 선턴 잡으면 답도 없이 세고 후공이면 계약한데 내가 하필 상대일 때는 상대가 선턴이네. 좀 져야지 뭐. 라는 느낌?
네. 이것이 바로 지혜의 자, 핫!
빨리 당하고 있단 말이구만.
그리고 저 한국인 만났는데 상대가 또
고가신비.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성공이에요. 나도 성공하고 싶어.
약의 사말은 독이라는 말.
저도 똑같이 성공하는데 왜 저는 성공이 안 걸리지?
자,
<laughs> 기억했어. <laughs> 눈보라와 함께 춤춰봐.
제 패에는 우라라 쌍만 하나밖에 없습니다.
전력을 다할게.
상대팀을 잡아낼 카드가 우라라 뿐인데
이 검 알아보겠느냐? 제우유호.
약을 먹어야지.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갑자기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우라라가.
어이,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깨끗했습니다.
알아?
오,
어?
오, 선도이가 선턴! 내가 선턴이었으면 게임 이길만 했는데, 까비?
좋아, 출발! 모함, 모함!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주지. 자유롭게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과 함께.
여기가 있구나.
앗! 얼어붙어라. 이건 어때? 일어나라.
내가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얌전히 있어. 미안. 집중해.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자유롭게. 자!
비둥지야,
이건 어때? 즐기를.
보고만 있을 거야?
이깟 상처 따위 또 못 피했어.
뜨끈뜨끈.
얌전히 있어. 감기 조심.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과 함께. 얼어붙어라. 예.
끌었네, 끌었어!
바람을 타고.
어이? 기억하리 이해할 수 없어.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즉시 성급 열어!
약을 먹어야지.
목숨을 소중히 여겨.
우리 집에 놀러와. 헐, 힛, 어, 닷, 힛, 어, 헐. 전력 날 지켜봐줘.
고화신비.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이 검을 알아.
이따가 조금 앞.
약의 사말은 독이랍니다.
좋아, 출발!
신의 계시가 네가 올 것을 예언했어.
좋아, 출발! 총 공격을
영원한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오아시스를 위하여!
이건 어때? 이 순간을 영원하게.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아?
드디어 영원한 오아시스.
얌전히 있어.
내가 모두를
아우, 진짜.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감기 조심. 얼어붙어라. 샤! 샤! 하! 하!
불타올라라!
얌전히 있어. 성격도
모함 모함!
얼어붙어라.
끌었네, 끌었어!
총 공격을!
미안.
일어나라.
불타올라라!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손에 손잡.
함께 춤춰볼까?
공연 준비 끝.
등불이 화려하면 쉽게 꺼지는 법이지.
헤이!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이곳이 바로 지혜의.
함께 춤춰볼까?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 잘 봐.
제우유호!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아직이야.
저곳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힛, 힛, 호이, 힛, 핫, 힛, 호이. 전력을 다할게. 지식을 너와 공유.
열어! 고화신비!
약을 먹어야지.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좋아, 출발!
이깟 상처 따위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이건 어때? 이 순간은 영원하게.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을 타.
불타올라라!
후! 뜨끈뜨끈. 헛!
얼어붙어라.
총 공격을 시작하지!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그렇네.
감기 조심.
일어나라. 출발할 자! 흑!
불타올라라!
자!
얌전히 있어. 성격도.
모함!
뜨끈뜨끈하지?
바람을 타고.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이건 어때? 이 순간은 영원하게.
앗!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일어나라. 앗!
불타올라라!
누룽지야, 불을.
얌전히 있어. 예. 이건 어때? 채, 예.
앗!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감기 조심. 얌전히 있어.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을 타고. 하!